삶을 살아가다 보면 예기치 않은 위기의 순간과 마주하게 됩니다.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삶은 예측 불가능한 도전과 어려움을 던져주곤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종종 당황하고 좌절하며 올바른 판단을 내리기 어려워지죠. 마치 거친 파도 앞에 놓인 작은 배처럼 위태로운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위기의 순간이야말로 우리 안에 숨겨진 지혜와 용기를 발견하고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위기의 순간을 지혜롭게 대처하고 더 나아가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몇 가지 실질적인 방법들을 함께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말을 들어보셨나요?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반드시 새벽이 온다. 프랑스의 대문호 빅토르 위고의 명작 레 미제라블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구절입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꿋꿋이 살아가는 주인공 장발장의 감동적인 모습을 통해 우리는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희망의 빛을 발견할 수 있다는 심오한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위기의 순간은 마치 칠흑처럼 어두운 밤과 같습니다. 앞이 잘 보이지 않고 두려움과 불안감에 휩싸일 수 있지만 부디 잊지 마세요. 아무리 짙은 어둠도 영원할 수 없으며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반드시 희망찬 새벽이 밝아온다는 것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위기의 순간을 지혜롭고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긍정적인 마음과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위기의 순간에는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이 마치 짙은 안개처럼 우리 마음을 쉽게 뒤덮고 지배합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생각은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고 문제 해결을 더욱 어렵게 만들 뿐입니다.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측면을 찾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끊임없이 노력하세요. 사소한 긍정적인 변화가 놀랍도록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라는 옛말처럼 현재의 벅찬 어려움과 고통은 결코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마음속 깊이 기억하고 긍정적인 마음과 희망을 품고 상황을 차분히 바라보세요. 두 번째, 침착하고 냉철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황하고 감정적으로 즉흥적인 대응을 하기보다는 잠시 숨을 고르고 한 걸음 물러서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세요. 무엇이 근본적인 문제인지, 어떤 다양한 해결책이 있는지 차분하게 분석하고 현재 상황에서 현실적으로 실행 가능한 최선의 해결책을 찾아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애쓰기보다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혼자 해결하기 어렵거나 막막하게 느껴진다면 주저하지 말고 주변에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솔직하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해당 분야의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을 가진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세요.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함께 가면 훨씬 더 멀리 갈 수 있다라는 아프리카 속담처럼 서로 협력하고 힘을 합치면 그 어떤 험난한 어려움도 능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과감하게 도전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위기의 순간에는 실패에 대한 지나친 두려움 때문에 쉽게 포기하거나 도전을 망설이게 됩니다. 하지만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격언처럼 실패를 통해 소중한 경험을 배우고 더욱 성장할 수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를 내어 과감하게 도전하세요. 설령 예상치 못한 실패를 경험하더라도 그 값진 경험을 통해 더욱 강인해질 수 있습니다. 넘어지지 않고 활짝 피는 꽃은 세상에 없다라는 말처럼 수많은 어려움을 겪고 넘어지는 힘든 과정 속에서 우리는 더욱 아름답고 눈부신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기의 순간을 단순한 고난으로 여기지 않고 소중한 배움과 성장의 기회로 적극 활용하는 혜안이 필요합니다. 위기의 순간은 우리에게 감당하기 힘든 큰 고통과 어려움을 주지만 동시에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성장시키는 더없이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위기를 극복하는 험난한 과정 속에서 우리는 이전보다 훨씬 더 강해지고 더욱 지혜로워지며 삶의 깊은 의미를 새롭게 깨닫게 됩니다. 위기의 순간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은 우리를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훌륭하게 만들어줍니다. 고난은 인간을 더욱 단단하게 단련시킨다라는 말처럼 위기의 순간은 우리를 더욱 강하고 굳건하게 만들어줍니다. 위기의 순간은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의 순간에 어떻게 긍정적으로 대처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침착하게 상황을 분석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용감하게 도전하고 위기의 순간을 통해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세요. 위기의 순간은 절망이 아닌 도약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위기 속에 기회가 숨어 있다라는 말처럼 위기의 순간을 슬기롭게 활용하여 우리는 더욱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삶을 능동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현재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모든 분들께 미국의 유명한 시인이자 사상가인 랄프 왈도 에머슨이 격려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떤 끔찍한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절대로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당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용솟음치는 놀라운 힘을 굳게 믿으십시오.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안에는 어떠한 위기 상황도 능히 극복하고 앞으로 힘차게 나아갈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과 용기가 내재되어 있습니다. 힘내세요. 여러분의 용기와 지혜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